지자들 생각을 해줘야지.
이 어떻게 되나? 신구. 아, 뭐 그냥 다 써야 되겠다, 그죠? 예. 차렷, 경례. 한 번 더.
목사 잠깐.
서기 목사 다시. 예, 올라온다. 서기 목사, 회계 목사님.
이상만 목사님 어디 계세요?
이왕이면 좀 이렇게 좀 모이면 안 될까요?
이상만 목사 어디 갔어?
이상만 목사님. 지금 회계 지금 막 지금 들어온 사람이 있어.
오케이, 예.
자, 한 번 더 올라와야 되는데.
아, 됐어. 그냥 하시다. 예.
빨리 와, 뛰어. 빨리 오세요.
진짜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사 목사님. 한 번 더.
이쪽으로.
목사님
이쪽으로. 목사님 이리.
네, 저쪽으로. 예.
제가 가운데.
예, 이동훈 목사님.
가운데 가서. 회장님
다시 한 번 사진. 예.
이거 내릴까?
좀 내려야겠다.
어우.
예, 한 번 더 차렷 경례. 이제 목사님 가세요.